가족에게 헌신적인 혈액형이요? 이건 마치 집안의 숨은 슈퍼히어로, 말없이 모든 걸 챙기는 그림자 리더를 찾는 이야기인데요. 그 주인공 바로 A형입니다. A형은 가족들한테 이벤트 플래너 플러스 간병인 재무 담당 플러스 비상연락망까지 다 해요. 누가 어디 아프다 하면 괜찮아? 보다 먼저 약국 위치 플러스 영양제 죽 끓이는 시간표가 떠오르고, 명절 준비는 마치 프로젝트 런웨이급 계획표로 한 달 전부터 실행. 심지어 가족 단체방에 좋아요 누르기 담당도 혼자 도맡아요. 안 누르면 또 서운하거든요. 마음속에 회의 열립니다. 근데 이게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? 겉으로는 괜찮아 하는데 속으로는 다들 왜 아무도 안 도와주지? 하고 혼자 드라마 찍고 있어요. 눈물 젖은 김밥 싸며 속으론 나는 왜 맨날 이런 역할일까 하는 장면 익숙하신 분들 있죠? 결국 A형은 가족의 톱니바퀴예요. 없으면 큰일 나는데 있으면 잘 몰라요. 하지만 누가 하나 힘들어지면 A형이 조용히 풀셋 장비 장착하고 등장하죠. 가족의 기둥 A형. 가끔은 그 기둥도 기댈 데가 필요합니다.